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동면입니다. 화순읍에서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거리고요. 어, 무등산 아래쪽에 수말리란 마을, 유명한 마을 있잖아요. 그 마을 아래쪽에 있는 국동리 마을에 있는 아, 펜션을 소개하러 왔습니다. 아, 상호명 공개도 될 것 같습니다. 화순 알프스 펜션이고요. 안쪽에 이렇게 여러 동이 보일 겁니다. 수영장을 갖추고 있고 옆에는 계곡이 있는 그런 아주 힐링하기 좋은 펜션입니다. 전체 세 동이고 뒤쪽에는 파란 수영장이 보이실 거예요. 수영장이 있고 그리고 평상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화순 알프스라고 어, 녹색창 네이버에 들어가 보시면 검색해 보시면 나옵니다. 면적은 이천육백사십 제곱, 구면적 칠백구십팔 평이고요. 어, 지목은 대전도로, 현재 여기가 도로로 지목은 도로로 되어 있고요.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여기 조명등 왼편이 계곡이에요. 계곡이 길게 접해 있기 때문에 여름에 우리 애기들 와서 놀기에 딱 좋은 그런 곳입니다. 총 건물은 세 동인데 한 동 제외하고 두 동을 매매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수, 수영장까지. 다시 설명드리면은 한 동을 제외하고 다 매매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계곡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한번 보고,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비가 좀 안 오고 있는데 건기여도 제법 수량이 있고요. 어, 여름에 애기들 놀기에 딱 좋은 정도 수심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시면은 물소리, 새소리만 들립니다. 정말 조용하고 차량 지나가는 거 없이 정말 조용합니다. 여기가 수영장이고요. 평상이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일단 수영장부터 보겠습니다.
여기가 공용 수영장이죠. 한 수심은 일 미터 정도, 일 미터 조금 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작은 수영장은 강아지 수영장이에요. 여기 애견이랑 같이 왔을 때 같이 강아지랑 놀 수 있는 애견풀입니다. 어, 평상 대여로 또 비용을 받고 있어요. 펜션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 어, 평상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이렇게 평상 대여를 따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쁜 포토존 있고 그네가 보이네요. 어, 평상 구성은 이렇게 고기 굽는 요 장치부터 이렇게 싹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숯도 여기서 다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주차하고 곧바로 평상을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펜션을 갈 수도 있고, 여기 주차하는 공간입니다. 여기 지목이 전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지목이 전이고요. 펜션은 총 네 개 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수영장이 참 이쁘죠. 여기가 메인 테이블이 되고요. 컨테이너가 관리실입니다.
여기는 어, 똑같은 건물이 한 동인데 두 동처럼 만들었어요. 일 층 두 개, 그 다음에 이 층 두 개. 이 층은 복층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똑같은 쌍둥이니까 한 동만 볼 겁니다. 야외 화장실 되고요. 아, 여기가 샤워실입니다. 일 층 펜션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 보이고요. 그리고 거실입니다. 한 사 인 정도 주무시게끔 기준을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주방, 안쪽은 안방. 구조는 간단하죠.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은 일 층이랑 똑같은데 복층 구조입니다. 그리고 옥상이 있기 때문에 또 야외 테이블이 또 따로 있습니다. 주방 보시고 안방 있고요. 그리고 거실. 이 층이 개방감이 좀 더 좋습니다. 층고도 좀 높고 해서 개방감이 좀 더 있더라고요. 아, 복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복층이고요. 여기 문을 나가면은 야외 테이블이 또 따로 있어요.
어, 여기 오니까 또 유아풀, 애기들 놀 수 있는 풀이 하나 있고, 또 개방감은 기가 막히죠. 고기 구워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이 층에는 따로 있습니다. 이 건물은 이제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요. 뭐 사용 승인은 이천십육 년도에 되어 있습니다. 여기 건물 면적은 이백십 제곱, 어, 구면적 육십삼 평이고요. 어, 건물 방향은 동향입니다. 요렇게 두 개 보셨으니까 건너편 두 개 똑같이 쌍둥이입니다. 총 네 개의 객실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 관리집이죠. 관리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손님들 이렇게 사실 살 것 뭐 그런 거 아니면은 수수료 받고 이런 관리 컨테이너고요. 이렇게 색깔은 파란, 파랗고 노랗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관리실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백십오 제곱 삼십사 점 칠 평 구면적이고요. 경량 철골 구조로 건축되어 있고 이천이십 년도에 사용 승인된 주택입니다. 여기 주인분 놀이터고요. 딱 보면은 놀이터처럼 보이시죠? 그리고 마당이고 테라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요. 들어오면은 주방 되어 있고 거실이 곧바로 나옵니다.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 뒤편에 안방 일 번, 방 일 번이죠. 안방이고 안방 안에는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 있고요. 그리고 방 이 번, 앞쪽에 위치한 방 이 번이고요. 그리고 공용 욕실. 여기 방이라 하기는 좀 작고 창고 개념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전실이에요. 전실. 아까 들어온 곳은 주방문이었어요, 사실은. 안방 욕실 마지막으로 보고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넓은 주방이고요. 복층도 안방 못지않게 되게 좀 면적이 넓습니다. 그리고 야외 테이블, 여기도 야외 테이블 한 또 있어요. 이쪽으로 나가시면은 여기서 차 한잔 하실 수도 있고 고기 구워 드실 수 있는 공간이 여기 또 있습니다.
예, 다 봤고요. 이렇게 매매하는 여기 면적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동면이고요. 어, 화순읍에서 한 이십 분 거리, 어, 무등산 아래쪽에 있는 맑은 계곡에 있는 어, 펜션입니다. 면적은 이천육백사십 제곱, 구면적 칠백구십팔 평, 대지전 도로 여러 필지로 되어 있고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지금 건물은 두 개가 되고요. 어, 하나는 철공구조로 되어 있는 펜션이 있고 하나는 경량철골조로 되어 있는 관리동이 있습니다. 십육 년, 이십 년 이렇게 따로따로 만들어져 있고요. 매매 가격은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 한참 그 지금 돈 버는 수익이 나누는 시간이죠. 어, 펜션, 그러니까 여기는 다른 데하고는 다르게 좀 조용해요. 여기밖에 펜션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용하게 펜션 운영하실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계곡도 있고 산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